안녕하세요. 서울본부 대리점장 연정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보통 우리가 신규 개척을 나가거나 아니면 콜드콜로 전화를 해서 고객을 발굴하러 간다거나 그럴 때에 가장 어려운 게 뭐냐 하면은 두려움 때문에 가장 떨리고 두렵죠. 그리고 고객들한테 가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지 막연하기도 하고 다 그래요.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제가 어떤 책에서 봤더니 그 영업 하는 사람들이 쓴 책을 제가 봤는데 거기에 보니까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인간한테 거절당하는 게 가장 두려운 거래요. 그리고 특히 아는 지인들한테 거절을 당하게 되면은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더욱 두렵다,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인셀덤을 하면서 아는 지인들한테 인셀덤을 권했을 때 거절하고 그럴 때 가장 멘탈이 많이 깨지고 사실 쭈구리가 되고 그랬었죠. 저 같은 경우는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거절을 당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섭섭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그분은 나를 모르니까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아는 사람들한테 가서 왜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이 사람은 이거 꼭 해줄 수 있는데, 할 수 있는 사람인데, 이런 생각을 하고 갔는데 안 해준다? 그러면은 내가 저 사람한테 이렇게밖에 안 보였나? 난 쟤를 저렇게 엄청나게 생각을 했는데 나를 이렇게밖에 생각 안 해주는구나. 이런 생각 때문에 엄청 내 자신이 소외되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중에 찾았던 게 이제 콜드콜이었는데, 콜드콜을 하면서 보니까 사실 저도 처음에는 너무 망설이고 어떤 때는 고객들한테 전화를 할 때 어떤 생각까지 드냐 하면은, 고객님들이 전화를 받아가지고 난 모르는 사람이 간다고 할 때 좋아할 고객님들이 어디가 있겠습니까? 무조건 오지 말라고 하고 막 따져요. 그럴 때 무슨 생각이 드느냐 하면은 그분이 빨리 전화를 그냥 끊어줬으면 하는 이런 생각까지 들거든요. 그래서 이게 두려움을 없애기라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신규 개척을 할 때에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그 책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무조건 거절당해도 전진해라, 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.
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제가 이제 그 콜드콜을 해보면서 많은 걸 느끼게 되는데, 내가 고객들을 모르는 사람을 찾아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 그거를 줄이는 방법은 내가 전화를 해서 가봐서 그분을 만나서 아니다 싶으면 빨리빨리 버리고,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추려가지고 만나다가 보면은 그만큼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듭니다. 그것을 하다가 보면은 사실 거절 자체를 즐겨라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지만 사실 줄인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신규 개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가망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대면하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콜드 컨택을 하다가 보면은 가가지고 저도 그걸 해봤거든요. 명함도 줘보고 전단지도 줘보고 그렇게 해봤지만 실상은 다 잡상인 취급해요. 그러다가 이제 뭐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보면은 아무도 나를 봐주지 않고 더더욱 또 스트레스를 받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콜드콜을 해서 오라고 하면은 갑니다. 오라고 해서 가는데도 가보면 아닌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가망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는 게 가장 스트레스를 저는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마케팅을 한다든가 그럴 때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특히 전화로 영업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가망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것이 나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. 어떠세요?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